1분부대로 주인이 여느 때보다 일찍 집에 돌아와 보니 참 기가 막힌다. 아 글쎄 머슴 녀석과 주인 마님이 발가벗고 한창 그렇고 그런 것을 벌이고 있지 않은가. 성이 상투 꼭지까지 뻗친 주인 나리는 이 죽일 놈아 뭐라고 있는 거냐. 그런데 머슴 녀석은 태연하다. 나리 무슨 일이나 마님께서 분부하시는 대로 하라고 이르시기에 지금 마님께서 분부하시는 대로 하는 중이 옳습니다. 2. 개구라 나라니깐. 어느 호젓한 절의 스님과 어린 상로 단둘이서 그 절을 지키고 있었다. 스님은 어찌나 욕심이 많은지 남의 것을 받기는 좋아하지만 자기 물건을 남에게 주기는 몹시 싫어하였다. 어느 날 스님이 급한 볼 일이 생겨서 나들이를 가려고 하는 판에 어떤 집에서 콩가루 묻힌 찹쌀 인절미 한 목판을 가져왔다. 스님은 본래부터 떡을 좋아하기 때문에 먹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였지만 워낙 볼 일이 급하기 때문에 이를 보고 와서 먹을 생각으로 떡을 다락에 넣어두고 절을 나섰다. 스님이 나가자 상로는 꿀떡을 꺼내어 다 먹어버렸다. 그리고는 콩가루 남은 것을 법당에 부처님 입에다 발라 놓았다. 저녁때에 돌아온 스님은 떡 생각이 나서 다락문을 열고 보니 인절미가 목판째 간 곳이 없다. 스님은 상로의 짓이라 단정하고 야 이놈아 어디 갔느냐. 네 스님 무슨 일이십니까? 여기 넣어둔 인절미 한 목판을 내 놈이 먹었지. 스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거기 인절미가 있는 줄도 몰랐는데 인절미가 있었다면 아마 부처님께서 잡수셨겠지요. 아까 법당 쪽에서 누군지 걸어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리기에 창문을 열고 살펴보니 부처님께서 이쪽으로 오시더군요. 그 뒤를 조금 지나서 다시 법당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고 상로는 거짓말을 꾸며댔다. 요놈. 거짓말 마라. 부처님이 그런 짓을 할 리가 있느냐? 틀림없이 내가 먹은 게지. 아닙니다. 모릅니다. 그러실 것 없이 부처님께 가서 물어보십시다요. 그래서 스님은 상로를 데리고 부처님 앞으로 가보았더니 과연 부처님의 입에 콩가루가 묻어있는지라 화가 나긴 했지만 더 이상 아무 소리도 하지 못했다. 그 후 대여세 지나서 그 아래 동네 어떤 집에서 팥시루 떡 한 목판을 또 가져왔다. 스님은 지난번에 골탕 먹은 일이 있으므로 이번에는 자리에서 먹기 시작했으나 도무지 한꺼번에 다 먹을 수가 없어 다시 다락에 감추어 두면서도 안심이 안 돼요. 예, 떡아. 너는 다른 사람이 보거든 개구리로 변해라. 나 보는 데서만 떡으로 보이고 하고는 이를 보러 나갔다. 상로는 스님의 말을 모두 엿듣고 떡을 모두 꺼내 먹고는 대신 개구리 한 마리를 잡아다 넣어두었다. 얼마 후에 스님이 돌아와서 다락을 열어보았더니 그 속에서 개구리가 튀어나왔다. 스님은 깜짝 놀라면서 애 난데 왜 그러니? 딴 사람이 아니라 나다 나야 응? 하고 개구리를 쫓아갔으나 개구리는 여전히 깡충깡충 뛰어 달아나므로 딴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라니까 개구라 하고 쫓아가면서 애걸하더란다.
3. 양반의 체면. 옛날 어느 곳에 무식한 농군이 관가에 나온 공문을 가지고 이웃에 있는 양반집을 찾아갔겠다. 여기 뭐라고 쓰여 있는지 소인은 무식하여 글을 읽을 수 없소이다. 읽어주십시오. 이 양반이란 작자 역시 무식꾼이라 양반의 체면에 모른다고 할 수는 없고 해서 한 꾀를 내어. 가만히 깨나 지금 뒷간에 갈 일이 바빠서 그러니 뒤를 본 다음에 오게. 그럼 다녀오십시오. 소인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양반님은 1시간 동안이나 뒷간에서 쪼그리고 앉아있으려니까 다리는 저리고 악취와 엉겨드는 파리떼에 견딜 재간이 없었다. 밖을 내다보면 농부는 염치 좋게 그냥 기다리고 앉아만 있다. 참다 못한 그는 이 사람아 난 뒤가 좀 늦은 사람일세. 집으로 갔다가 나중 다시 오게. 아니올시다. 소인은 별로 바쁜 일도 없고 하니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천천히 볼 일을 다 보시고 나오십시오. 이쯤 되면 질색할 노릇이다. 비상수단을 쓰지 않았다간 오도가도 못하겠다 생각하고서 담뱃대로 뒷간 기둥을 냅다 치면서 이놈, 상놈이 방자하게 양반의 뒷간 들어있는 모양을 감시하려 드는구나. 저놈을 당장 쳐죽여야지 하고 호통을 치니 농부는 오그만 날 살려라 도망쳐 버렸다. 4. 목침. 삼촌과 조카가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어 어느 주막에 쉬어 가게 되었다. 그 주막 여인의 미색에 아저씨가 반하여 수작을 걸자 여자도 싫어하는 눈치를 보이지 않았다. 그날 밤이다. 주막의 간살 벽을 격하여 중방 아래가 막히지 않아 어린애가 드나들만 하게 터져 웃칸에는 주인 내외가 자고 아래칸엔 나그네인 아저씨와 조카가 자게 됐다. 아저씨는 다른 뜻이 있어 중방에 누워 아래 가까운 곳에 통하고 여인 또한 그 지아비에 잠든 틈을 타서 뒹굴어 벽을 격한 곳에 누우니 아래 가까운 곳에 통하였다. 조카는 잠든 체하며 곁눈으로 아저씨의 하는 짓을 보니 아저씨의 다리가 여인의 다리와 함께 서로서로 중방 아래에 들락날락하여 즐기는지라 조카가 아저씨의 그 짓을 가만히 생각해보니 내일 갈 길이 막연하고 답답했다. 그러자 마침 아저씨가 뒤를 보기 위하여 밖으로 나갔다. 조카는 옳다 됐다. 이놈의 계집 혼을 내줘야지. 그는 틈을 타 가만히 아저씨의 누웠던 자리에 가서 눕고 아저씨가 하던 대로 다리를 중방 아래에 들어민즉 여인의 다리가 또한 들어오는 지라 조카가 목침으로 여인의 발 복사뼈를 힘껏 내리쳤다. 계집은 뜻밖의 그런 변을 당하고 아픔을 이기지 못했지만 서방이 깰까봐 겁이나 억지로 참았다. 조카가 볼 일을 다 보고 웃방으로 돌아오자 아저씨는 오줌을 누고 들어와서 아직도 성이 차지 않았는지 계속하여 다리를 중방 아래로 들이민즉 여인이 아픔을 참고 독을 품었던 터에 사내 다리가 들어와 닿으니 다듬이 방망이로 사내의 복사뼈를 쳤다. 아저씨는 또한 불의의 봉변의 아픔이 굉장했지만 감히 소리를 낼 수 없었다. 이튿날 아침 주막 여인과 아저씨는 각기 성난 눈으로 노려보며 이윽고 아저씨는 조카를 재촉하여 곧바로 그 집을 떠나가더라.
5. 박박박. 한 늙은 농부가 사는 집에 도둑이 들어와서 마루 밑에 숨었거늘 마누라가 자다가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듣고 영감을 깨운다. 여보 영감. 마루에서 무엇인지 덜컥덜컥하는 소리가 나는데 아마 도둑인가 보오. 마누라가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듣고 도둑놈은 가슴이 섬뜩하였다. 뭐? 아마 마루 밑에서 쥐새끼들이 그러는 거겠지. 주인 영감이 대답하는 소리를 들은 도둑은 옳다구나 찍찍 쥐소리를 내었다. 저것 봐. 저게 쥐새끼 소리가 아니고 뭐야? 쥐 소리보다는 큰 거료. 쥐새끼는 아니에요. 그럼 고양인 개지. 도둑은 또 야옹야옹 소리를 내었다. 저것 보지. 고양이 아닌가. 고양이보다는 소리가 큰 거료. 고양이도 아닌가 보오. 고양이보다 소리가 크면 개겠지. 도둑놈은 또 개소리까지 흉내낸다. 저것 보라니까 개소리지. 개소리하고는 다른 거료. 그럼 송아지 소리겠지. 도둑은 송아지 우는 소리를 낸다. 송아지 소리보다는 큰 거료. 그럼 코끼리겠지. 도둑놈은 코끼리 소리를 알 수가 없으니까 당장 급한 김에 기리끼리 타였다. 저게 무슨 소리요? 코끼리도 웁니까? 저건 분명히 도둑놈이에요. 그럼 나가보지. 도둑놈은 급한 김에 부엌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물독 속에 숨어서 얼굴만 물 위로 내놓고 앉아 있었다. 주인이 물독을 들여다보다가 물 위에 있는 도둑의 얼굴을 보고 이게 뭔가? 바가지인가 도깨비인가? 하고 말하니까 도둑은 박박박 소리를 낸다. 그러자 영감은 응, 바가지로군 하면서 도로 들어가더란다. 6. 이크 귀신. 고개를 사이에 두고 두 마을에서 각각 살고 있는 박영감 강영감은 혈육같이 친하게 지내는 사이였다. 그러기 때문에 박영감이 안 보이는 날은 강영감 댁에 있는 날이요 강영감이 안 보이는 날은 박영감을 찾는 날인 것이다. 두 사람은 매일같이 만나서 말하기를 우리가 서로 이렇게 의좋게 지내다가 만일에 하나가 먼저 죽고 나면 남은 사람은 얼마나 쓸쓸할 것인가. 자네가 먼저 가게 되거든 금세 나를 데려가 주게. 내 말이 그 말일세. 자네가 만일 먼저 가게 되면 지체 말고 나를 데려가게. 하는데 옆에서 그 소리를 자주 듣고 있던 청년이 정말로 죽기를 좋아하나 시험해보리라 마음먹고 하루는 일찌감치 마을에 있는 강영감의 집으로 달려가서 영감님, 저 제 너머 박영감께서 간밤에 돌아가셨대요. 뭐 간밤에 죽었다고? 이걸 어쩌나 가봐야지. 하고서 재를 넘어가는데 그 사이에 젊은 친구는 또 나는 듯이 그 재를 넘어 박영감한테로 가서 영감님 간밤에 제 너머 강영감께서 돌아가셨어요. 뭐?
강영감이 돌아가셨다고? 원 이런 일이 있나? 나를 두고 먼저 갔네. 하며 상가를 찾아가는데 두 사람이 고개에서 서로 만났다. 에그머니 하고 먼저 박영감이 피해섰다. 왜냐하면 죽은 영감인 강영감이 살았을 때에 꼭 그 모습으로 걸어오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번엔 강영감이 슬슬 옆으로 피해간다. 분명히 죽었을 박영감의 망령이 이상한 표정을 지으면서 자기의 옆을 지나가기 때문이었다. 두 사람이 각각 앞만 보고 가다가 동시에 돌아다보고 서 있고 강영감은 박영감을 돌아다보고 서 있으므로 그들은 각기 입으로 귀신 쫓는 진언을 외면서 자기의 집으로 도망쳐 버렸다. 7. 벽창. 어떤 고집장이가 장터로 송아지 10마리를 사러 가다가 도중에 좁은 다리 위에서 아는 이를 만났다. 자네 어디 갔다 오나? 장터에 갔다 오는 길일세. 자네는 어디 가는 길인가? 나는 송아지 10마리를 사러 가는 길일세. 하고 말하자 그 사람은 깜짝 놀라며 뭐 송아지를 10마리씩이나 사서 어느 길로 끌고 오려나? 물론 이 길이지. 이 다리 위로 오지. 하고 말하니까 그 사람은 조금 전보다도 더욱 놀라면서 이 좁은 다리로 어떻게 송아지 10마리를 끌고 건너온단 말인가? 왜 못 건너간단 말인가? 못 건너가네 못 건너가. 왜 못 건너간단 말인가? 무슨 수로 10마리를 끌고 이 다리를 건넌단 말인가? 글쎄 건너간다는데 왜 못 건넌다고? 그러나? 못 건너가네. 절대로 못 건너가. 이렇게 두 고집장이가 다리 위에 서서 온종일 싸우고 있었다. 이윽고 어두워지기 시작하였다. 그때 장터에서 밀가루 한 부대를 사서 짊어지고 돌아오던 한 장군이 다리목까지 와서 싸움이 끝나면 건너가려고 무거운 부대를 짊어진 채 한참 동안 서서 기다렸다. 그러나 아무리 기다려도 싸움은 끝나지 않고 밤이 되도록 실랑이만 벌이고 있으므로 하도 답답하여 당신네들 아까부터가 뭐요? 아침부터인데. 그렇습니까? 그럼 잘못했습니다. 아침부터 무얼 건너가네, 못 건너가네 하고 싸우십니까? 그런 게 아니라요. 내가 송아지 10마리를 사가지고 이 다리로 건너가겠다고 하니까 이 사람이 못 건너간다고 우겨대므로 이렇게 싸우고 있다오. 그래 송아지 10마리를 사기는 정말 샀나요? 이제 사러 가는 길이지요. 장은 파했는걸요. 아차차. 그럼 다 틀렸군. 이제 싸움은 그만두시고 내 등에 있는 밀가루 부대를 좀 내려주시오. 당신들께 할 말이 있으니. 두 사람이 장군의 어깨에서 밀가루 부대를 내려주자 장군은 밀가루 부대를 풀더니 개천에다 대고 거꾸로 들어 밀가루를 모두 개천물에 쏟아버리고 나서 빈 부대만 훌훌 털어서 두 사람의 코 앞에 내밀면서 당신네 두 분의 머릿속이 이 부대와 같이 텅 비었단 말이오. 하고 말하더란다.
8. 벽장을 송두리째. 충주 고을의 이장천이라는 사나이는 고지식하기로 이름난 사람이었다. 돈을 집에다 두면 도적에게 이를 위험이 있다고 생각한 끝에 전대에다 넣어 호젓한 산속에다 묻어둔 다음 여기 이장천에 돈을 묻어두었음 이란 팻말을 세워두었다. 그리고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며칠을 보내고는 얼마 뒤에 가보니까 어떤 놈이 한 푼도 남김없이 돈을 파가 버렸다. 이장천은 길게 탄식하며 고약한 놈들, 내가 파묻었다고 팻말까지 세워놓았는데 그걸 죄다 파가다니 하고는 다음부터는 돈뿐 아니라 자기 물건에 대한 주의가 각별했는데 하루는 서울을 가게 되었다. 객주집에 든 이장천은 잘못하면 모두 잊어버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에서 벗은 옷을 꽁꽁 묶어 벽장 안에다 넣는다는 것이 길가 쪽 들창을 열고서 집어 던져버렸다. 아침에 일어나서 옷을 입으려고 벽장문을 여니까 환한 길뿐이다. 이제는 더욱 기가 막혀서 참으로 서울 깍정이 놈들은 지독하지. 글쎄 벽장을 송두리째로 떼어가다니 세상에 이런 도적놈들도 있나? 9. 꿀 강아지. 어느 곳에 박선달이라는 욕심 많은 부자가 살고 있었다. 박선달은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좋은 물건이나 이상스러운 물건이 있는 것을 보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물건을 빼앗거나 그렇지 않으면 돈을 주고 사다가 자기 집에 두고야마는 이상한 버릇이 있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은 박선달을 몹시 미워했는데 그 중에서도 최생원이라는 사람이 박선달을 제일 미워하여 단단히 골려주려고 벼르고 있었다. 어느 날 아침 최생원은 마누라에게 여보 꿀을 넣어 찹쌀로 경단 100개만 만드시오 하고 부탁하였다. 부인은 영감이 시키는 대로 꿀경단을 만들어 놓자 최생원은 경단을 모두 실에 꿰어 뒤뜰에 있는 감나무 가지에다 주렁주렁 매달아 놓았다. 최생원은 박선달을 집에 청해 사랑해서 바둑을 두다가 떡나무에 가서 꿀 경단을 좀 따오라고 이르자 그의 아내는 과연 큰 쟁반에다 경단을 따서 담아내왔다. 박선달은 꿀 경단을 맛보더니 허 그거 참 달군. 아니 무슨 나무에서 꿀떡이 열린단 말이오. 거 정말 나무에 떡이 열리오. 하고 박선달은 최생원 앞으로 바싹 다가앉는다. 아묘 정말이죠. 떡나무에 떡이 열린 걸 좀 보시렵니까? 하고 말하고는 박선달을 데리고 뒷겨 감나무 앞으로 가서 떡 한 개를 똑 따서는 자 잡수어 보신 것과 꼭 같죠. 박선달이 먼저 먹어보던 꿀경단과 꼭 같았다. 아니 이 꿀떡나무를 내게 파시오. 돈은 얼마든지 내리다. 하고 박선달은 졸랐지만 최생원은 끝내 거절하고 말았다. 며칠 후 최생원은 또 한 가지 꾀를 내어 강아지한테 밥을 먹이지 않고 사흘 동안 꿀만 먹이니 강아지는 꿀똥을 누었다.
최생원은 또 욕심장이 박선달을 청해다가 여보 마누라의 이 박선달님께 꿀강아지를 내오시오 하고 말하자 마누라는 강아지하고 접시와 수저를 가져왔다. 최성원은 강아지의 꽁무니에 접시를 갖다 대고서 배를 꼭 누르자 노란 꿀똥 이성옥 나오는 게 아닌가. 자, 잡수시오. 아주 진짜 꿀입니다. 아니 강아지가 꿀똥을 누다니 그게 정말입니까? 하고 박선달은 눈이 둥그래서 먹지도 않고 앉아만 있었다. 아니 왜 안 잡수십니까? 하고 말하자 최생원은 한 숟가락 떠 먹으면서 달다. 그 강아지 요새는 더 달고 맛이 좋은 꿀을 누는군. 하고 말하자 그제서야 박선달도 한 숟가락 떠서 먹어보았다. 그랬더니 정말로 여간 달지 않았다. 참 달군. 그 꿀강아지를 내게 파시오. 돈은 얼마든지 주리다. 우리 집에는 손님이 가끔 오는데 이런 신기한 강아지가 있는 줄 알았다면 진작 좀 사다 두었다가 대접할 걸 그랬지. 하고 억지로 떼를 써서 돈을 많이 주고 그 꿀강아지를 사가지고 갔다. 그리고 그 강아지한테 고기와 밥을 많이 주고는 손님을 청했다. 여보 마누라 우리 꿀강아지 좀 내오시오. 손님들한테 꿀을 대접하게. 하고 말하자 손님들은 이상해서 꿀강아지라니 무슨 말씀이지요. 하고 야단들을 떠는데 강아지하고 접시하고 숟가락을 내왔다. 박선달은 자랑스럽게 강아지 꽁무니에 접시를 갖다 대고서 배를 꼭 눌렀다. 그랬더니 꿀이 나오는데 냄새가 구리게 나는 게 꿀똥 같지가 않았다. 그래서 손님들은 이상해서 서로 쳐다보며 코를 막고는 여보 이게 어디 꿀이오 하고 수군거리니까 박선달은 아닙니다. 이 강아지는 밥만 먹고는 꿀만 눈답니다. 자 어서 잡수어 보십시오. 하고 권하니 손님들은 마지못해 한 숟갈 떠 넣다가 에이 구려 퇴, 퇴, 별 미친 사람 다 보겠는걸. 개똥을 꿀이라. 10. 건달과 베개. 옛날에 글이라면 몹시 싫은 건달이 있었다. 어느 날 점잖게 동생을 불러 책을 가져와라고 시키니 너무도 생각밖의 일이라 동생이 반가워서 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시전 한 권을 갖다 주었더니 이건 너무 낮다. 아따 어느새 그렇게 정도가 높아졌을까? 낮아요. 하고 더 정도가 높은 논어를 가져다 줬더니 이것도 낮아. 그것도 낮아요. 이번엔 주역을 가져다 줬더니 역시 낮다고 투정을 부렸다. 네? 이런 책을 낮다고 하면 그럼 얼마나 어려운 책을 읽으시렵니까? 그러자 건달은 벌컥 화를 내면서 내 어디 글 읽자고 그러나 베개를 해서 자려면 이것만으로 낮아서 하는 소리지. 높이 뵐 수 있도록 빨리 아무거나 더 가지고 오지 못하겠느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